제가 요즘에 이제 소액으로 계속 뭐 현금으로 만드는 거, 뭐 자산 증식하는 거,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좀 그 중에서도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 합법 에어비앤비 해가지고 농어촌 민박 얘기를 제가 계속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며칠 전에 이제 어떤 분께서 이제 강의 문의가 좀 오셨어요. 그래서 농어촌 민박업을 하고 싶은데 주위에서 어느 누구도 잘 된다고 하시는 분이 진짜 한 명도 없었대요. 근데 이제 제 유튜브를 보더니 잘 될 거라고 해서 너무 좀 반갑다, 이런 식으로 이제 메시지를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지방 쪽에 거주를 하고 있는데 자기가 살고 있는 이제 본인이 살고 있는 지역 인근에 뭐 어느 어느 지역 위주에서 이제 본인은 좀 해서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좀 말씀을 하셨고, 마침 이제 제가 조금 눈여겨보는 물건들도 좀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물건들 위주로 하시면은 괜찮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뭐 하면 수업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뭐 1대1을 합니다. 개인 상황에 맞게. 그래서 오늘 이제 만나가지고 아까 오후에 좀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뭐 농어촌 민박업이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다들 편견도 굉장히 많고, 그게 뭐 영업이 잘 되냐부터 시작을 해서, 그리고 뭐 경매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시고, 그리고 일반 매물을 봤을 때도 금액 자체가 일단은 뭐 저렴한 거를 찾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는 요령도 잘 모르시고 해서 제가 이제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해야 되고, 어떤 근거로 잘 되고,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고, 그리고 뭐 지역이라든가 그 다음에 운영 방식이라든가 이런 거를 어떤 식으로 해야 좀 공실도 좀 덜 나고 안정적으로 1년 내내 할 수 있는지 그거를 좀 이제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좀 경매 물건도 너무 괜찮은 게 있어가지고 이제 오늘 강의를 들으신 수강생 부분도 너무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서 이제 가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강력하게 권했습니다. 저라면은 내가 만약에 지금 사시는 지역에 살고 있다면은 저라면은 한번 도전을 해볼 거다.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보고 그리고 이제 혼자서 하려니까 많이 답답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전화해보고 실제로 경매 물건도 좀 가본 다음에 어떻게 할 건지 또 갔다 오면은 사진도 찍어서 보여준다고 그러셨거든요. 제가 이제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항상 하는 말, 경험자 얘기를 들어라. 제가 이 얘기를 항상 하거든요. 경험자 얘기라는 거는요, 실제로 그 분야에서 꾸준히 롱런하고 있는 분들 얘기를 들으라고 해요. 어떤 분야든지. 제가 이제 항상 소액으로 꾸준히 될 때까지 해라. 이 얘기를 제가 이제 항상 얘기를 하죠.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어떻게 보면은 일반적으로 소액으로 꾸준히 될 때까지 하는 비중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보통은 소액으로 하는데 꾸준히도 안 하고 될 때까지 하는 경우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럼 이런 데서 저는 차별점이 있다고 보는 거고, 경험자 얘기만 듣고 실행하면 크게 실패하는 게 이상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왜 주위에서 잘 될 거라고 하는 분이 없다고 했죠? 당연히 안 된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이제 뭐 해본 경험이 없으니까 그랬겠죠. 저는 벌써 에어비앤비를 한 6년 했습니다. 에어비앤비도 한 6년 했고, 뭐 부동산 투자도 뭐 그 이상 했고, 온라인 쇼핑몰도 꽤 오래 하고 있고. 근데 저는 항상 소액으로 꾸준히 될 때까지 해서 된다고 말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뭐 저한테 개인적으로 수업을 들으신 분도 있으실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정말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든 수익을 만들 수 있게 계속 피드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중간에 포기만 하지만 않는다면. 근데 보통 소액으로 하다 보니까 꾸준히도 안 하려고 하고 중간에 포기를 많이들 하시죠. 일반적인 케이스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떤 분야가 됐든 인터넷을 찾는 거 이런 거보다 저는 어떻게든 경험자를 만나봐요. 그게 어떤 분야가 됐든. 제가 실제로 지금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인 이상을 크게 성공하신 분들은 저는 너무나도 많이 봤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저는 계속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거는 꾸준히 될 때까지 계속 할 거예요. 그게 에어비앤비가 됐든 뭐 쇼핑몰이 됐든 부동산 투자가 됐든 뭐 아파트, 빌라, 토지, 공장 어떤 분야가 됐든. 근데 다들 보통 어떻게 판단하죠? 내 주위에 경험도 없으신 분들한테 물어봐요. 그러면서 뭐 그 얘기하죠. 주위에서는 경기가 안 좋다. 나라 분위기가 안 좋다. 자영업자 내수시장 분위기 최악이다. 그럼 제가 항상 그래요. 주위에 줄 서서 먹는 맛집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자, 명절 때마다 늘어나는 해외여행 수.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이런 거 말고도 위랑 다른 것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내 상황에 맞게 혼신의 힘을 다해서 행동을 하셔라. 저는 항상 이런 얘기를 해요. 경기 안 좋은 거 내가 못 바꿔요. 내수 경기 안 좋은 거 내가 못 바꿔요. 그럼 난 어떻게 하면 돼요? 내가 어떤 걸 하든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지금 상황보다 나아질 수 있게 내 자신의 노력을 하세요. 저도 상황이 너무 안 좋았던 시절이 있었고, 그래서 그런 뭐 어려움들을 극복을 하려고 정말 누구보다 많은 노력을 했고, 뭐 지금도 계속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노력을 할 거고. 그래서 제가 뭘 하죠? 계속 꾸준히 하는 모습만 보여드려요, 저는. 네, 그리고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든 도와드리고. 예. 그러니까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세요. 근데 일반적으로 하루하루 최선을 다 안 하시면서 한다고 약간 거짓말 하시는 분도 있고, 내 자신에 대해서 너무 양심을 속이시는 분들도 꽤 많으십니다. 물론 정말 최선을 다하시는 분도 있어요. 자, 농어촌 민박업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검색할 때마다 잘 된다는 얘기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근데 저는 주위에 잘 되시는 분 태반이에요, 태반. 자, 제가 수강생 사례 후기 뭐 이런 것도 남기고, 뭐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해드리는 거지 뭐 안 하시는 분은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자, 이런 분들도 1박 가격 23만 원에 받아가지고 깔끔한 이런 펜션 해서 일주일에 아직도 4팀씩 예약 받고 있어요. 4팀이면 얼마예요? 일주일에 매출 100만 원이에요. 최소예요. 예. 어때요? 깔끔하지 않나요? 예. 이런 깔끔한 숙소 잘 돼요. 근데 다들 뭐라 그래요? 예뻐야 된다. 인테리어가 고급스러워야 된다. 그러니까 잘하고 있는 분들을 제가 뭐라고 하죠? 벤치마킹을 하라고 하죠. 예쁘지 않아도 돈 잘 버시는 분들 많고요. 정말 화려하게 꾸미지 않아도 돈 잘 벌고 계시는 분들 많아요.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예. 제가 계속 결과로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앞으로도 뭐 계속 결과로 보여드릴 거지만, 예, 저 또한 앞으로 계속 결과로 보여드릴 건데요. 너무 내 생각보다는요, 실제로 잘하고 있는 분들 보고 배우고 뭐 정 궁금하면 내 돈 내고 써보고 그러면서 발전하는 겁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 잘 되는 방법으로 계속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너무 주위 의견에 휩쓸리지 말고, 저는 그래요. 그렇게 주위에서 하시는 얘기를 들을 거면은 해봤던 분들 얘기를 들으라고. 예. 아니면 저처럼 에어비앤비 거의 막 6년씩 하신 분들은 뭐라고 하죠? 너무나도 긍정적으로 얘기하죠. 왜? 6년 동안 잘 벌고 있으니까. 근데 보통 부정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은 특징이 뭐예요? 안 해봤으면서 아는 척 하시는 분들. 예. 6년 동안 저도 얼마나 많은 수많은 뭐 위기도 있었고 좋은 것도 있었고, 근데 그거를 다 극복하면서 느꼈던 거는 안 좋은 점보다는 좋은 점이 너무나도 많으니까 지금 6년 동안 에어비앤비를 운영을 하고 있는 거겠죠.
앞으로도 저는 계속 꾸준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 어떤 분야가 됐든지 잘 되시는 분들만 보고 배울 거고, 그거에 맞춰서 계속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죠. 지방에도 돈 벌 거 많다고. 이 영상을 보시는 지방에 거주하시는 분들, 지방에 돈 벌 거 많아요. 지방에 돈 벌 거 많으니까 서울 경기만 돈 벌 거 많다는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지방에도 돈 벌 거 정말 많고, 제가 한 달에 300, 400, 500 벌 수 있는 뭐 지방의 그런 영상들도 뭐 계속 찍고 올리고 있으니까 다들 좀 꾸준히 최선을 다하셔서 지금보다 현금 흐름도 많이 만드시고 자산 증식도 많이 하셔서 원하시는 목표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내용 괜찮았으면요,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